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1.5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네, 이번에도 어떤 소식이 나왔는지 같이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금융안정감독위원회 FSOC가 암호화폐 금융 시스템을 위협할 수 있다라는 경고에 따른 메시지가 나왔다라고 하는데요. 발간한 보고서를 보게 되면 암호화폐 산업이 금융산업 전반에 비하면 소규모지만 변동성이 커서 잠재적 시스템 리스크가 있다라고 언급을 했고, 전통 금융 시스템과의 상호 연관성이 앞으로도 더 급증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경고에 따른 메시지를 던졌다고 합니다. 달러 인덱스 추이는 110.21을 기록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크레딧 스위스의 재무 건전성에 따른 문제성이 제기가 나왔는데 CEO가 직접 나와줌으로써 우리 문제 없어요 라는 이야기가 나와줌으로써 유로화가 다시 회복세를 보여줌으로써 달러 인덱스가 다시 소폭 좀 조정이 나와 주었고요. 금 가격과 유가도 동일시하게 적용을 받았는데요. 금 가격은 온스당 1721달러 선으로 마감을 보여주었고, 유가도 배럴당 86.52달러 선으로 마감을 보여주었는데요. 여기에서 유가는 추가적인 옵션 내용이 나와준 게 있었습니다. 네, 오펙 플러스 회의에서 앞으로 100만 배럴 정도 감축을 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 나와주기도 했었는데 최대 200만 배럴까지 감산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또 나와주었기 때문입니다. 러시아는 국방비 비용으로 써야 되고 사우디는 이번에 가장 큰 스마트 시티를 구성을 하는데 엄청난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유가 부분에 따른 가격은 충분히 계속 이렇게 가격 유지를 하기 위한 적절한 그런 행동을 좀 보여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으로 달러 인덱스 부분에서 크레딧 스위스에 따른 이런 뭐 재무 건전성 악화에 있는 이런 이야기가 나왔던 내용을 조금 더 이렇게 좀 해석을 해본다라고 하면, 주관적인 해석을 좀 해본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기존의 유럽이 미국의 이런 상황을 좀 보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좀 흘렸다라는 내용도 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크레딧 스위스가 만약에 문제가 발생을 했었을 때 과연 연준은 금리 부분에 있어서 더 올리지 않고 다른 스탠스를 취할 수 있는 가능성, 이런 걸 좀 보고 싶어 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최근에 동향이 너무 주변 국가들이 힘들다라는 곡소리가 꽤 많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UN 무역개발 회의에서도 연례 보고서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는데요. 가파른 금리 인상이 이어가게 되면 개발도상국들이 정말 힘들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옵션을 쓰면서 좀 했으면 좋겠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고요. 유엔이 또 각국 중앙은행들에게 공격적 금리 인상을 자제할 것을 또 요구를 했지만 이건 그냥 돌려서 이야기를 한 거죠. 미국 쪽에서 금리를 좀 최대한 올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걸 돌려 돌려서 이야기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민간 공공부채 수준의 높은 신흥 경제국에 심각한 영향을 주고 있고 빈곤국 3년간 경제 생산량 3,600억 달러 정도 감소할 것으로 보고 있다라고 합니다. 연준의 추가 금리 인상은 예고가 되어져 있는데 빈곤국들의 추가 피해가 우려될 것이다라는 내용이 또 나와주고 있는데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호주의 중앙은행도 이번에 좀 스탠스를 좀 바꿨다라는 내용들이 있는데요. 이번에 금리 인상을 빠르게 올리지 않고 0.25% 정도만 반영을 시켰다라는 것이 이번에 어떻게 보면 연준에 따른 피벗이 좀 바뀔 수도 있다, 뭐 이런 이야기로 인해서 기대감으로 또 반응이 좀 나와주었다라는 이야기가 꽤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뭐 참고로 이것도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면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요. 호주 부분이 그러니까 신흥국들에 따른 경기가 좀 좋다, 뭐 호주 쪽으로 돈이 많이 쏠립니다. 또는 어떻게 보면 시장에 따른 약간의 위축기가 나오면 스위스 은행 쪽으로 돈이 많이 흘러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으로 11월 FOMC 금리 전망 추이는 75bp가 66.2%로 가장 높게 보고 있고, 아무래도 이제 미국의 금리 인상에 따른 속도 부분은 여전히 저는 실업률 추이에 상당히 집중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임금 상승률도 완만한 둔화 조짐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그래프를 또 볼 수가 있겠고요. 이것으로 알 수 있는 것도 자발적 사직 비율 추이도 이제 여전히 둔화 추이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미국의 노동시장 과열 현상 부분을 보게 되면 사직 비율이 구인 건수의 10에서 20% 가수요 판단이 되며 공급 측면에서는 고용의 안전성이 높아지며 노동시장 참가율이 추세적으로 상승하고 있어서 과열 현상이 누그러지고 있다라는 점이 긍정적으로 좀 작용을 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여전히 이 자연 실업률 추이는 내년에서 본격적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이제 막 글로벌 기업들이 어떻게 보면 구조조정을 하겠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상반기 부분이 아니라 하반기부터 조금씩 늘리고 있기 때문에 이 누적 게이지가 다 적용이 되려고 하면 내년 6월 정도가 돼야 본격적으로 다 집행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뚜렷한 결과물이 나오려고 한다면요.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길 바라겠고요. 물가는 생각보다 완만하게 전 떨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냐? 돈을 어마어마하게 미국 쪽에서 많이 많이 수익을 냈던 사람들이 꽤 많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 다음으로 머스크 부분에 따른 언급을 좀 하고 넘어갈 수밖에 없게 되겠는데요. 최근에 테슬라가 좀 많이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뭐 이번에 AI 데이에서도 뭐 뚜렷한 성과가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 그리고 실적도 생각보다 약간 하배 컨센서스가 나왔다라는 거, 그런 점이 오히려 우리 비트코인 부분이 또 파는 거 아니냐라고 했지만 제가 저번에도 이야기를 했죠. 비트코인을 팔려면 어떻게 보면 그게 마이너스 폭이 좀 소폭 나왔던지 그래야 되는데 지금은 팔 타이밍을 놓쳤기 때문에 저는 테슬라가 아무리 실적이 나쁘게 나왔다고 해도 팔진 않을 것이다. 그래서 테슬라에 따른 매출과 이익성을 계속해서 checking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굳이 저도 하고 싶진 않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예, 들고 있는 비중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머스크가 최근에 이제 우리는 뭐 상반기 때도 제가 이 내용을 전달해 드리기도 했지만 트위터를 아마 인수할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내용으로서 트위터가 장중 22%나 상승을 보여주었고요. 트위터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면 트위터 쪽에서도 NFT 시장이 있다는 독려와 메시지를 더 많이 던져줄 것이기 때문에 우리 생태계에서는 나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머스크 입장에서는 어차피 소송권으로 가면 불리합니다. 저번에도 트위터에서 머스크가 제기했던 거 다 요구사항 다 들어줬거든요. 그래서 봇으로 돌리고 있는 스팸봇이 돌려서 만들어내는 SNS 비중도 다 추출해서 다 제거하고 그 퍼센티지도 다 머스크한테 다 자료 데이터를 넘겼기 때문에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추가적인 테슬라가 조정폭이 더 크냐? 이미 벌써 선 반영으로 벌써 다 매각을 해놨기 때문에 문제될 건 없을 것으로 저는 보고 있고요. 스카이브리지 캐피탈 창립자가 기대 인플레이션이 연준의 장기 목표치 2%에 가까워질수록 연준은 매우 불안해할 것이다. 2% 아래로 떨어지면 최악의 경우 전세계가 나쁜 경기로 갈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현재 채권 시장이 연준의 금리 인상 끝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감지하고 있다. 그래서 시장의 반등세를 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뒤에 가서 좀 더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채용 공고가 급감할 때마다 침체가 크게 나왔다고 할 수가 있는데 이번 시즌은 상당한 침체가 저는 크게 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 시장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도 대부분 선진국들이 손 모아서 미국이 저렇게 많이 올리고 있다 보니까 덩달아서 같이 올렸죠. 그래서 이게 완만하게 아마 떨어질 것 같은데 이 완만한 속도로 간다라고 하면 침체에 있는 기간도 상당히 길어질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게 생각보다 내년에 국내에 있었을 때 구조조정, 채용 공고도 거의 최악 역대급, 진짜 1970, 80년대만큼 실업률 부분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나올 것으로 저는 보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자연 실업률까지 포함을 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저의 구독자의 소규모에 해당되시는 20대 구간 추이가 있으신데 그분들이 잘 취업을 하고 좋은 이직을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르노코리아 자동차 NFT를 발행을 하겠다라고 해서 약간 중요한 지금 르노 쪽에서 차와에 따른 관계도를 어떻게 보면 잘 접목을 해서 상품화를 추가적으로 좀 내보려고 여러 가지 실험 테스트를 좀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오핀도 NFT 사업 강화로 인해서 파트너사를 더욱더 모집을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네오위즈에서도 할 수 있는 자금이 지금 좀 어렵거든요. 전체 게임 회사들이 지금 자금 여력이 별로 안 됩니다. 넷마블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 카지노 게임 회사를 인수를 했는데 그게 차입금을 고려를 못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기존의 원달러 환율 차이가 워낙 커져버렸기 때문에 2천억 원 정도를 더 지불을 해야 된다라는 형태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넷마블 코인도 약세고, 위믹스 코인도 약세고, 네오위즈 코인도 약세고, 그런 걸 좀 보시길 바라겠고요. 라이어 블록체인도 9월에 300 비트코인 현금화를 좀 했다라고 나와주고 있는데요. 뭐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계속해서 고정비 지출 비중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crypto 시장도 물가의 영향을 아예 안 받는다라고 보기에는 어려운 게 임금도 올려줘야죠. 그 다음에 해당에 있는 여러 가지 뭐 임대, 그 다음에 그 임대에 따른 토지 임대와 그 다음에 기존에 있었던 기계도 자연스럽게 인플레를 같이 받기 때문에 그런 점도 좀 보시길 바라겠고, 이렇게 어려운 시장에서도 유독 눈에 들어왔던 부분 중에 하나가 피델리티 이더리움 인덱스 펀드를 출시를 했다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500만 달러 투자가 유치가 됐고 최소 투자 금액이 5만 달러라고 하니까 6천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여러분들이 팁으로 하나 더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는 게, 금융회사들은 이런 상품을 최대한 좀 유리한 위치에 있는 상품군들만 출시를 하지, 이렇게 좀 잘 모집군이 잘 안 되는 상품군을 출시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왜 이런 걸 지금 시점에서 내놓을까요? 그건 다 육성을 시키기 위한 부분과 가능성을 좀 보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해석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발키리가 기관 전용 암호화폐 노출 SMA 펀드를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서도 보게 되면 해당 코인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폴리곤 세 가지 투자 전략을 제공을 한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더리움 기반 NFT 3분기 NFT 거래액이 91%를 점유를 했기 때문에 NFT만 회복만 해줘도 이더리움 좀 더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플로우가 전체 거래액의 2.54%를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으로 로닌 정도라고 합니다. coinbase 정책 책임자가 CFTC 암호화폐 현물 독점 관할권을 부여해야 한다고 하는데, 이제 coinbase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증권 부분에 해당되면 사업에 있는 속도가 별로 잘 안 나오다 보니까 그런 점을 좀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언론 플레이를 좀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시장이 이제 연준의 피벗에 따른 기대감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또 미국의 또 반등이 세게 나와줌으로써 전체적인 자금에 따른 부분에서 또 BUSD, 바이낸스 USD 쪽에서 신규 발행이 좀 많이 이루어졌다. 참고로 바이낸스 USD 쪽에서 신규 발행이 들어오는 자금들은 일시적으로 보던지 아니면 그냥 시장의 방어적인 차원에서 들어오는 자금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뚜렷하게 이 시세 대비해서 이 어떻게 보면 시세 대비나 추세 대비가 오히려 이제 대세 상승기 대로 좀 돌아간다고 하면 기존의 Tether나 USDC 쪽에서 발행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들어와야지만 가능하다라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으로 그래서 최근에 이 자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일시적 반등이 좀 들어왔다라는 것과, 그 다음으로 전체 VC를 좀 보았는데 여기에서도 국내 VC가 보이지 않았다는 게 좀 아쉬웠다. 뭐 저번에도 VC 이야기를 좀 드리기도 했었죠. VC 쪽은 이번에 계속해서 감사, 감독을 받고 있기 때문에 자금이 집행이 들어올 수가 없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국내 사업 자체가 VC 애들이 규모가 좀 작습니다. 그건 인정을 해야 돼요. 그 다음으로 또 보게 되면 고래지갑이 감소 추세이긴 하지만 전체 비트코인 물량의 45%를 갖고 있는 주소는 100개에서 10,000개 정도에 있는 분포도를 꼭 기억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한동안 나올 만한 자금들이 아니죠. 그래서 기관이 갖고 있는 물량과 고래가 갖고 있는 물량의 총합을 보게 되면 55%가 넘어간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기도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고인물 애들만 던져주지 않으면 총 유통량 추이가 생각보다 적기 때문에 과거 대비 뭐 84%, 86% 조정이 나왔다라고 해도 그렇게 겁을 먹을 필요성이 없다라고 매번 매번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 될 것 같고요. 하루 새 13개국 금리가 올렸다. 2차 환율 전쟁이 시작되는 거 아니냐라고 했는데 울며 겨자 먹기로 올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럴수록 스테이블 코인들이 더욱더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과 선물거래에서 많은 스테이블 코인들이 유입이 됐고 선물이 아직까지도 주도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1년 이상 61% 비트코인이 움직여주지 않았다라는 것은 오히려 긍정적으로 좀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뭐 저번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물린 사람 반, 뭐 그 다음에 뭐 다른 부분 반이라고 생각하는 게 더 편하겠죠. 그 다음으로 맥도날드가 스위스타운에서 비트코인과 Tether 수용을 시작을 했다고 하는데, 뭐 그냥 최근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은 그냥 달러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미국의 국가 부채가 사상 첫 31조 원을 돌파했다라고, 31조 달러를 돌파했다고 하는데 한국 돈으로 4경 원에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연준도 하염없이 막 끝까지 5% 이상 간다 이렇게 보기에는 어려운 조건이긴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도 이렇게 미운털 막 욕설 붙고 막 옛날 같은 경우에는 막 임무 막 그 가축분들 막 연준 근처에서 막 이렇게 막 뿌려대고 막 그랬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물가를 어떻게 해서든 잡기 위해서 좀 집중화하고 있는 형태를 좀 볼 수가 있겠고요. 이번에 Tether 이슈일 때 Tether 시총이 감소하면서 USDC 시총이 증가했던 모습을 좀 볼 수가 있는데, 그 근본적인 기반 요소는 우측에 있는 내용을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Tether의 상업 어음 부분을 거의 없애버릴 것이다 라는 내용으로 인해서 불확실성이 없어졌죠. 올해 상반기에만 해도 오히려 Tether의 불확실성이 많이 터져 나갈 수 있다라는 언급이 나와줌으로써 많이 스위칭이 됐는데 그럴 필요성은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계속 감독을 받고 있는 실정이고요. 그 다음으로 또 쇼피파이 CEO는 coinbase 주식을 300만 달러 정도를 매입을 했다. 아무래도 뭐 보이지 않는 뭐 유망한 부분을 또 checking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그 돈나무 언니도 테슬라를 또 주었고 coinbase 주식도 또 주었다라고 합니다. 여전히 우리는 관심을 좀 가져볼 필요성이 있겠거니와, 그 다음으로 10월 20일 위믹스 부분에 있는 내용이 또 나와준 게 있었는데요. 위믹스 3.0에 따른 세 가지 플랫폼은 위믹스 플레이 게임, NFT, 위믹스 파이, 디파이 부분을 선보여서 좀 가져가게 보겠다라고 하는데 쉽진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 다음으로 5천억개 루나 소식, 뭐 이번에 추가 발행 소식이 나온 게 있었는데요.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희망을 좀 더 내려놓는 형태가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내용을 보게 되면 기존에 있었던 소각은 그대로 진행을 하고 새로운 프로젝트를 좀 진행을 해서 진행을 한다라는 것인데 그다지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 개발진들이 이렇게 지금 진행을 하는 걸 보게 되면 도박에 가까운 위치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웬만하면은 그냥 이제는 루나 클래식은 좀 놓아두는 게 좀 낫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도 이제 중요한 부분만, 좀 핵심적인 내용만 좀 추려서 설명을 드린다고 하면, 아무래도 이 부분이 좀 될 것 같습니다. USTC의 현재 시총만큼 새로운 USTN을 airdrop을 하고 발행된 USTN을 USTC에 swap을 한 다음에 빠르게 swap하는 제안이 나왔는데 이게 현실성이 있을지는 전 잘 모르겠고요. 그 다음으로 USTN의 루나 파운데이션 가드와 TFL의 계열이 지갑들에게 주어지지 않는다라는 것과 airdrop 시 루나 클래식의 5천억 개가 발행이 되고 이는 주로 USTN의 60% 비중만큼 비트코인을 매수하는 데 또 쓰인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USTN의 CEX의 상장 계획이 없다라는 점이 너무 아쉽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말장난이 좀 될 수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는다라는 거. 그래서 웬만하면 지금 다 저렴한 구간대에 굳이 왜 더 위험한 것에 더 집중하는 현상은 알 수 있어요. 저는 알 수 있습니다. 왜냐, 여기에 막대한 자금이 물려져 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서든 회복을 시키려고 하는 그런 가능성이 있지만 차라리 다른 코인을 더 사서 그걸 hedging하는 개념으로 가져가는 게 마음이 좀 더 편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애초에 불확실성이 높은 쪽에 있다가 여기에 더 얘를 더 끄집어 올릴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하다가 요거 다 또 추가 들어갔던 자금까지 물리게 되면 이도저도 아니게 되는 것이겠죠. 잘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